오늘 뭐 먹지? 가락시장의 특별한 조합 공개, 롱그린 고추와 녹두를 활용한 맛있는 요리 레시피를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오늘 가락시장에서 경매된 싱싱한 롱그린 고추 1kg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안 매워서 누구나 즐길 수 있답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지노 배도라지차로 건강과 맛을 동시에 은은한 풍미와 부드러운 목 넘김이 일품이에요. 작두콩차와 도라지의 조화로 더욱 건강하게 지금 바로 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고소함 가득한 윤고집 아몬드 100% 가루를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800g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즐기며 건강한 식단을 완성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싱그러운 자연의 선물, 그린내추럴 국산, 생, 녹두가루 300g. 맑고 깨끗한 녹두의 영양을 가득 담아 건강한 일상을 응원합니다. 피부 건강과 활력 증진에 도움을 주는 녹두의 효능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가나 다진마늘 150g, 신선함이 가득, 19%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요리의 풍미를 더하는 마늘, 지금 바로 4,290원에 득템하세요. 양파, 파와 함께 더.